물건을 하나 사서 쓰기 시작하면 그 물건을 계속해서 쓰는 편이고요. 가게가 생기면 그곳만 계속해서 가는 편입니다. 필요와 상황에 따라서 이 물건을 쓰기도 하고 저 물건을 쓰기도 하고 이 가게에 갔다가 저 가게에 갔다가 그러는 경우는 있지만 어지간해서는 쓰는 물건이나 들리는 가게가 잘 바뀌지는 않는 편이에요. 자주 들리던 가게가 이전하거나 폐업할 때 다른 가게를 찾는 편이죠. 대략 삼 년, 사 년을 계속해서 가던 가게가 있었습니다. 근처에 다른 경쟁업체도 많이 있었지만 저는 이곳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그곳만 삼, 사 년을 계속 갔었는데 사실 그렇게 장사가 잘 되는 가게는 아니었어요. 갈 때마다 대기 인원은 거의 없어서 저는 편리하게 그곳을 활용했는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 장사는 안 되었던 셈이죠. 그러다 변화가 생긴 계기가 있는데 언제부터인가 못 보던 직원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였죠. 그 직원은 손님이 먼저 인사를 해도 대꾸가 전혀 없어요. 그 직원 대신에 사장님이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하는 인사를 못 들었다거나 업무가 너무 바빠서 혹은 그날따라 기분이 좋지 않아서 그랬구나 싶었거든요. 그렇게 두 번째를 가고 세 번째를 가고 네 번째를 가도 똑같아요. 제가 만약에 그곳 매장을 둘러보기만 하고 물건을 사지 않고 그냥 나왔더라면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라도 할 수 있을 텐데 언제나 물건을 사고 그 직원한테 인사를 해도 아무런 대꾸가 없어요. 물건 주문할 때 말하는 것 보면 정상적인 사고가 되는 일반인인 것은 분명했거든요. 더 이상한 점은 그 직원이 오기 전에 저와 계속해서 얼굴을 마주쳤던 그곳의 사장님이나 다른 직원은 여전히 인사를 잘했다는 점이죠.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이었죠. 서비스업을 하는 매장에서 사장님은 인사를 하는데 직원은 손님한테 인사를 하지 않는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여러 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어쩌면 사장 아들? 나름의 추측을 해보았는데 정말로 사장 아들이라면 이것도 좋은 경우는 아니겠다. 그리고 사장 아들이 아니라 직원이었다고 해도 그렇게 좋은 경우는 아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몇 번을 겪고 나서는 그 이후로는 그 가게를 들린 적이 없습니다. 저는 운세 상담을 하는 역술인입니다. 역술원 운영하다 보면 운세를 보러 오는 손님이 찾아오겠죠. 손님들이 묻는 질문 대부분은 돈에 관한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자본주의 사회니까 돈이 있어야 무엇인가 하지 않겠어요. 돈이 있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고 돈이 있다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그 어떤 시도조차 하지 못할 때가 많으니까요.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은 당연하고 자기 사업을 하는 자영업자들이라면 더욱더 금전 운세에 대한 질문이 많습니다. 하지만 운세란 것은 본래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운세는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하기를 되풀이하는 개념이에요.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통제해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운세를 어떻게 해서 좋은 쪽으로 활용해 보겠다는 생각은 그렇게 효율적인 방법은 아닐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운세는 그렇게 의지할 만한 것이 못 될 때가 많아요. 변수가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그 사람의 기본기, 실력에 관한 것은 쉽게 변하는 게 아니죠. 음식점을 하고 있다면 음식의 맛이 될 것이고, 상품을 판매한다면 손님을 상대하는 접대 서비스 요령이 되겠죠. 저는 서비스업의 기본은 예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좋은 금전 운세를 가지고 있든 나쁜 금전 운세, 사업 운세를 가지고 있든 간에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익관계가 없는 사람 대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예의는 필수인데 말이죠. 서비스업은 오죽하겠습니까? 물론 서비스업을 운영하는 직원이나 사장이 예의 바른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그 가게가 사업이 잘 된다, 금전이 많이 들어온다, 이런 공식이 성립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업이 잘 될 확률을 높여주는 요소인 것은 분명하죠. 사업 운세가 좋아지기를 바란다면 우선은 기본기를 잘 갖추고 봐야 됩니다. 이것을 갖추고 난 다음에 사주로 사업 운세든 금전 운세든 봐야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이혁산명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